이준석 후보는 자신의 정치 생명을 걸고 어렵게 자신과 함께 뜻을 펼치고자 했던 예전의 동지인 김용남 전 의원의 이재명 지지선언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저 바람 부는 대로 먼저 눕는 사람들일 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의 됨됨이. 저도 정치를 하다 보니 처음에는 뜻이 맞다가도 저를 떠나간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전혀 그분들을 폄하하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농부는 밭을 탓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준석 후보도 개혁신당을 창당하면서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 길을 동지들이 아니었다면 헤쳐오지 못했겠지요. 그런데 자기를 떠나간 사람들에 대해 바람 불기 전에 눕는 사람이란 멸칭을 쓰게 되면 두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첫째는 배은망덕입니다. 자기가 어려울 때 같이 위험을 감수하고 함께해준 고마운 사람들에게 비하적 표현을 쓰는 것은 이준석이라는 인격에 의문이 들게 합니다. 과거 허은아 전 의원에게도 문제의 본질을 무시한 채 비례를 달라고 세 시간 울었다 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기도 했는데 역시 사람은 바뀌지 않는군요. 두 번째 문제는 이준석은 정치를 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정치인은 결국 권한을 갖습니다. 인사권이 정치인이 가지는 최고의 권한인데 결국 자기 부정 아닙니까? 자기가 어려울 때는 최고의 영입 인사라고 표현하다가 자기를 떠나니 기회주의자로 다시 폄하하는 것은 절대 책임지지 않는다는 무책임과 스스로 사람 보는 눈이 없다는 인사무능을 자인하는 꼴입니다. 정치는 책임이고 결국 사람이 합니다. 먼저 인간됨이 되어야 덕이 생기고 사람도 모입니다. 이준석 정치인 곁에 왜 사람들이 떠나가는지 스스로를 돌아보기 바랍니다. 농부는 밭을 탓하지 않는다는 노무현 전 대통령님의 말씀이 다시 떠오르는 장면입니다. 달라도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그가 정치를 해서는 안 된다는 지적 중 하나는 가슴 깊은 공감대 없이 순간순간을 타개하려는 말장난과 그저 공학적 정치게임의 기술자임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는 지난 강원도 산불에 대해 얘기할 때 이런 논란들을 스스로 만들어냈습니다.
선임 비서관 한 사람이 지금 자기 할머니 댁이 깔끔하게 전소돼가지고 아. 예,
깔끔하게 전소됐다라고 말을 해놓고 얘는 스스로는 전혀 이 상황을 몰랐어. 음. 자꾸 댓글에서 이제 지적이 나오니까 야, 남의 할머니 집에 전소됐다는데 깔끔하게가 뭐냐라고 하니까 얘가 뭐라고 변명을 했냐 그러면 나는 우리 비서관이 말한 대로 그대로 말한 거다.
아,
이 상황에서도 남 탓을 해, 이 새끼는.
이 미친놈이죠, 이러면.
미친놈이죠, 이거는 진짜로.
아, 이거 진짜 제정신이 아니야. 야,
비극 앞에 깔끔하게라는 단어를 붙이는 사람, 그건 단순한 말실수가 아닙니다. 그의 언어 속에는 고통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타인의 상처를 감각하지 못하는 정치인의 본질이 드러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건 이 발언의 책임을 비서관이 했던 말이라며 타인에게 떠넘기려 했다는 점입니다. 사과 한마디면 충분했을 일을 그는 또다시 방패막이로 덮었습니다. 산불 현장엔 왜 가지 않았느냐는 질문엔 공무원들이 괜히 보고하려 해서 안 갔다 했다는데요.
국회의원이 현장에서 보고받는 것이 왜 문제가 됩니까? 책임이 불편하면 조용히라도 다녀오는 게 맞습니다. 국민이 삶을 잃고 있는 재난 한복판에서 그는 또다시 책임 대신 회피를, 공감 대신 말장난을 택했습니다. 말로 상처를 남기고 그 책임에선 말로 빠져나갔습니다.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늘 지적받아온 감수성의 실종이며 정치의 본질을 잃은 태도입니다. 저는 이 언어가 압도적으로 해롭다고 생각합니다. 그 해로움이 정치의 중심이 되어선 안 됩니다. 정치는 게임이 아닙니다.
김용남, 신인규, 허은아 이 세 분은 이준석과 한때 뜻을 같이 했었고 지금은 이 세 분 모두 이재명 대표를 공식적, 비공식적으로 지지하는 입장입니다. 지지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이준석 후보의 반정치를 강도 높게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왜 모든 사람이 떠나가고 이준석 후보를 강도 높게 비난까지 할까요?
이준석 후보는 왜 떠난 거예요?
사실은 정당이라고 보기가 조금 어렵죠. 왜냐면 거의 그 한 사람 팬클럽 수준으로 운영이 돼요. 당이.
아, 그래요?
예. 김영선 전 의원에 대해서 김건희가 선의의 조언을 한 거다. 그러니까 아, 나 그거는 도저히 내가 거기다 어떻게 입을 맞춰요. 무슨 선의의 조언이야.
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건.
지난 삼, 사 년간 일베 하위 커뮤니티와 같은 에프엠코리아, 줄여서 펨코라고 불리우는 정치 커뮤니티 집단에서만 이준석 후보를 지지하는지, 비호감도가 왜 그렇게 높은지, 현재 정치 상황에서 통합의 정치를 보여주지는 못할 망정 현재도 분열과 갈라치기 정치를 통해서만 표를 얻으려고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번엔 다르겠지? 라고 했지만 역시 일베 커뮤니티에서나 떠들 법한 논리구조로 무장하여 나이 사십을 넘고도 버리지 못한 저열한 공격 방식을 보고는 큰 정치인으로는 크지 못하겠구나 라는 확신이 드는 하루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준석 후보가 자기 스스로를 공격하는 이준석 후보의 적은 이준석이다라는 영상과 함께 마치겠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앞으로만 조기 대선이 있게 된다면은 적어도 아까 진보라고 표현하셨지만 미래지향적인 담론이 중간에 와야 되는데 솔직히 반성하자면은 지난 대통령 선거가 아젠다 실종이었죠.
음.
대장동이 네 거냐 내 거냐 갖고 싸웠던 것이고 서로 어, 귀 후보의 와이프는 안녕하십니까 이런 거로 이제 서로 싸웠던 거잖아요.
네거티브로만 가지고 싸웠다는 거죠.
네거티브로 갔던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런 게 반복되면 안 되는데 이번 선거가 탄핵 이후 대선이기 때문에 특히 그런 거에 취약하다는 점을 우리 국민들께서 좀 알고 어, 좀 어, 위험을 감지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음, 음. 네.
근데 지난 대.